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요즘 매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글러브입니다. 제일 많이 찾으시고 제일 잘 나가는 글러브. BMC 럭셔리 라인 퀄리티 스타트 빨간 라벨이 적용된 방패웹 투수 글러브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들고 있는 느낌은 아, 진짜 가볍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웬만한 내야보다도 가벼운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최근에 글러브를 구입하시면서 길들이기 없이 받으시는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요 글러브를 길들일 일이 없어서 길들이기 영상을 안 올렸었는데, 지금 매장에서 요거랑 그 다음에 오가사와라 웹 등등이 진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겨울 시즌 되니까 직접 이렇게 길들여 보시려고 구입하시는 것 같고요. 이거는 뒤에가 막혀있는 스타일, 그리고 방패웹이기 때문에 길들이기가 조금은 쉽지 않습니다만, 글러브가 되게 하드한 타입의 글러브는 아니어서 끼구성 쓰시는 분에 따라서는 캐치볼 좀 하시면서 사용해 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용 가능하실 제품인 것 같습니다. 색상은 노란색에 탄색 금피가 끼워져 있고요. 전반적으로 무척 가벼운 그런 느낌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이고 BMC 럭셔리 라인이라고 하기 때문에 BMC에서 나온 가장 고가 모델, 고가라고 해도 10만원 중반 정도지만 그래도 가장 고급형으로 가장 비싸게 출시가 됐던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야구를 즐기시는 분한테는 상당히 괜찮은 그런 제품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회인야구나 아마추어들, 그다음에 취미용 등등 사용하기 되게 좋으실 것 같고, 깔끔한 배색에, 그리고 또 이렇게 생긴 디자인의 기성품이 흔하지 않다 보니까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모양을 이렇게 잡고 계속 반복적으로 두들겨주고 있습니다. 생긴 것만 봐도 아시겠지만 이 글러브는 조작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나온 글러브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투수 글러브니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내야 글러브나 외야 글러브로 이렇게 만든다면 아마 뻑뻑하고 불편해서 아마 쓰지 못하실 것 같습니다. 투수 글러브는 보통의 이제 투수와 포수 간의 이제 캐치볼 용도, 적당한 수비 정도의 사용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글러브고, 그리고 투수들만의 이제 손가락을 꼈을 때 손가락이 이렇게 움직임으로써 변화구나 직구 던질 때 이런 선수마다의 쿠세 습관 때문에 요걸 가려주기 위한 손등을 막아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가죽으로 덮여져 있어서 이쪽의 움직임이 상당히 둔해져서 글러브 자체의 조작감은 다른 글러브들에 비해서 떨어집니다. 하지만 떨어지더라도 공 잡고 하는 데는 크게 큰 부담은 없기 때문에 투수 글러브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거를 이제 스타일상, 모양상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래도 기본 모양과 좀 다른 좀 독특한 이거만의 또 특색이 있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투수 글러브니까 가능한 모양이라서 투수 글러브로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요 정도면은 공을 잡고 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으실 것 같고, 글러브 자체가 상당히 하드하거나 단단한 느낌은 아니라서 쓰시는 분에 따라서는 지금도 이렇게 잘 잡히는데 캐치볼 몇 번 하시고 쓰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투수 글러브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돼도 솔직히 충분할 것 같고, 이 정도만 돼도 길 다 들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렵지 않게 쓰실 것 같고요. 집에서 만져주신다고 하신다면 그 웹 쪽을 좀 많이 만져주시고 모양을 잡아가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글러브는 약간 이렇게 틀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건 이제 스타일에 맞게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나름대로 되게 매력있고 특색 있는 디자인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렇게 생긴 디자인의 기성품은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퀄리티 스타트가 거의 독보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가볍고 색깔도 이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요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노란색 칼라와 손등에는 빨간색 라벨, 그리고 탄색 끈피가 사용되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다 막혀있는 그런 글러브입니다. 손가락 하나만 나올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놓고 보시면 손가락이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던질 때마다 약간 이렇게 손을 트는지 뭐 하는지 이렇게 변경을 주는 것도 다 가려져서 타자 입장에서는 손의 움직임을 볼 수 없는 그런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게 작업을 해놨고요. 공을 던지면 공을 잡는 데는 크게 무리 없습니다. 물론 새 상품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바로 뭔가를 한다라기보다는 갖고 나가셔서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고 시합 전에 잠깐 써보시고 시합에 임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쓰시는 분에 따라서는 저는 제 기준으로는 이 정도면 그냥 바로 시합에 씁니다. 이 정도면은 시합에 써도 크게 무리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면 시합에 쓰는데, 쓰시는 분들마다 달라가지고 좀 만져주시고 쓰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공을 잡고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 그냥 편안히 쓸 수 있는 그런 글러브고요. 가죽의 색깔이라든지 디자인이 워낙 잘 나와서 아마 하나쯤 갖고 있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BMC 럭셔리라인 퀄리티 스타트 빨간 라벨 방패웹 해치백 스타일의 투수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